자, 지난번에 큰 거 놓쳤던 곳에 복수전 왔습니다. 아, 오늘 과연 복수를 할 수 있을지 복수를 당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5자 한 마리, 다른 거 말고 5자 한 마리 보고 간다는 각오로 열심히 한번 두들겨 볼게요. 오케이, 짠챙이 하나 왔어요. 어우, 어우, 화났어. 아이고, 작다. 자, 이쁩니다. 잘가. 또 왔어요. 어우, 작은데 연속으로 나와줍니다. 자, 작은 놈들. 자, 아이고, 화났어. 잘가. 조금 더 올라와 봤어요. 완전히 다운으로. 오케이, 왔어요. 아유, 작다. 근데 다. 아이고, 작아. 아이고. 자, 작은 놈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잘가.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10마리인데, 한 마리만 더 잡고 또 위로 조금 더 올라가고 큰 놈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10마리 채웠습니다. 아이고, 작다. 작아도 10마리 채웠네요. 아이고, 다 고만고만합니다. 자, 딱 10마리 채웠어요. 제가 위로 가볼게요.
있는데, 지금 있습니다. 큰 놈이 있는데 입질을 안 하는 거예요. 아, 또! 아, 오케이. 아, 작다. 얘는 작아요. 아, 왜 다 갔어? 다가 또. 아, 왜 작은 건 나오는데 큰 건 안 나오냐, 이렇게. 아, 야. 자, 잔챙이 하나 더 잡았습니다. 잘가. 아, 분명히 큰 게 있는데 큰 놈이 있는 걸 알면서도 못 잡네. 아, 실력이 아직. 오케이. 잔챙이 하나 더 왔어요. 아, 잔챙이들은 이렇게 잘 달리는데, 아, 들어가기만 하면은 달려서 나오는데 큰 놈들이 안 나오냐. 아이, 20마리 잡겠어. 아유, 잘 가. 아, 반대편 상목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잔챙이가 입질을 했는데 안 달렸어. 지나오는 툭툭 때리네. 아, 안 달렸어. 또 입질했어요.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나올 것 같은데 작습니다. 자, 트로이로.
한번 꼬셔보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벗어나질 않는 것 같아요. 몇 번 입질을 했습니다. 몇 번 입질을 했기 때문에 딱 입 앞에 가져다 주면 바로 나올 것 같기는 해요. 트로이 10분의 1온스 트로이 한번 넣어볼게요. 오케이, 왔다. 고놈이에요. 계속 입질하던 고놈. 네. 아이고, 또 결국엔 나오는구나. 자, 계속 입질했던 고놈입니다. Minnow 계속 숏 바이트 때리다가 결국에는 트로이에 나오네요. 자, 트로이 웜. 아이고, 이쁩니다. 여기 거의 마지막 쏘가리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제가 그놈이 맞을 거예요. 비슷한 위치에서, 예, 한 두세 번 정도 minnow 입질했던 놈이기 때문에 그놈이 아마 맞을 겁니다. 아주 트로이 웜도 강렬하게 입질을 해줬거든요. 그런 놈들이 그 자리에 계속 있네. 오케이, 왔어. 짠챙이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어우, 짠챙이 힘 좋아. 으치. 자, 트로이에, 자, 또 나왔어요. 제가, 자, 좀 더 타이트하게 공략을 하기 위해서 가까이 붙었습니다. 뭐지? 오케이. 짠챙이, 아유. 오케이. 잔챙이 하나 더 왔습니다. 오, 힘 좋아. 여울이 세니까 힘 좋네요. 오우, 작은데, 오우, 힘을, 야, 짜짜짜짜. 자, 한 25 정도 되는 쏘가리입니다. 자, 제가 오케이, 왔다. 오, 사이즈 괜찮아요. 오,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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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5자는 안 되고 4자 되겠습니다. 아, 야, 한 4자 나오겠어요. 자, 나와. 올라갔어. 그렇지. 야, 어우, 45 훌륭 넘습니다. 아, 좋았어. 자, 랜딩 넷을. 아, 야, 물빨이 너무 세갖고 고기가 안 올라와. 자, 조금만 더 올라와. 조금만 더. 어휴. 아, 후, 있었어요. 분명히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계속 숏 바이트를 하던 게 지게들 바닥에서 굴렸더니 그걸 결국엔 받아 먹었네요. 자, 보겠습니다. 아, 4자는 충분히 넘고요. 아, 사이즈 준수합니다. 아, 좋습니다. C-tail에 딱 정확히 먹고 나왔어요. 자, 훌륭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아, 드디어 하나 보네요, 또. 자, 아직도 화가 덜 풀렸어. 아, 좋습니다. 자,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오케이, 또 왔어요. 어우, 그렇지. 얘도 3자는 넘습니다. 야, 좋았어. 자, C-tail 또 나왔습니다. 35번. 자, 좋습니다. C-tail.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거 끊어 먹으면 바로 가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덩어리 영상에 담을 수 있었네요. 저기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다행이지. 없었으면은 난감할 뻔했어요.
시템 한번. 오케이. 아, 사이즈 괜찮아요. 훌륭합니다. 오, 힘이 이렇게 좋아. 야, 야, 좋았어. 좋았어. 네. 30, 야, 3자는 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안전하게 랜딩을 할게요. 아유, 오, 좋아, 훌륭해. 오늘의 마지막 쏘가리. 자, 아, 35번입니다. 자, 또 이쁜 쏘가리 마지막으로 잡습니다. 이만 철수하도록 할게요.